뭘 그렇게 먹으시려는 거죠?
어? 아니, 아직 몰라. 아니, 너 맨날 뭐 다 말하다가 맨날 나한테
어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뭐부터 먹을래?
어, 나 양념게장 먹어야 돼.
아니, 도대체 뷔페 와가지고 양념게장을 왜 먹냐?
아니, 왜 쫓아다니면서 나 괴롭히는 거야? 나 진짜 맛있게 생겼잖아, 이거 봐.
<laughs> 양념게장을 먹어 여기 와서.
<gasps> 이것 봐. 살이 꽉 찬 거 같지 않아?
What the hell?
양념게장 빨아먹으면 맛있잖아.
불쌍한 양념게장. 와, 장난 아닌데 퀄리티가. 아니 근데 얘는 지금 두 그릇을 퍼놓고서 또 어디로 가버린 거야? 어? 아주 그냥 몇 그릇을 깔아놓고 먹겠다는 거야 이거?
이것 봐.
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?
이것 봐.
아니 먹고 가져와야지.
아, 싫어. 많이 먹고 가져올 거야, 다시.
아니 뭔 한 사람인데 그릇이 5개야.
아니야, 5개 아니야.
이게 저 동그라미도 있잖아.
<laughs> 아니, 이거는 빼줘야지. 이거는 작은 그릇이잖아. 섭한 그릇.
먹방이야 먹방?
어? 맛있어.
좀 단촐한 내 식사.
미친 스테이크 겁나 맛있다.
저는 제가 못 만들거나 튀김류를 먹어요. 관자 세비체랑 튀김이랑 알 수 없는 somethings들. 근데 우리 아름이는 fucking heavy user이기 때문에 그냥 고탄수화물 아니면 안 먹어요. 또 뭐야 이건? 하지만 저는 이 something stew도 먹죠. Yes.
선택을 알아서 하시면 어떻게 쉬운 거 어떻게 선택 이거 필요.
아, 선생님 필요. 아, 그럼 잘려서
주머니. 아, 거기다 또 뭘 꽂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?
네. 이거 약간 초록색이라 크리스마스 같은.
아, 크리스마스.
또 못 찾겠어요.
아니요. 좀 메타세콰이어 길 알아요?
네.
거기 달리는 기분으로 그냥 <laughs> 손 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이렇게 하는 거죠. 마음 알아차리기. 내 마음이 뭔지 몰랐는데 바느질을 하면서 아, 이게 내 마음이구나 하고 이렇게 알아차리면 별거 아니니까 여기 드문드문 좀 앞에 통과해도 괜찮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네, 그러면 패치는 사실.
사실 이건 누가 가르치고 배우고 할 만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갖다 고정을 시키면 되거든요. 여기는 점에서 보이시나요?
더 떼는 거예요, 계속.
예, 그냥 덧대는 거예요. 그런데 덧대는데 무슨 퀼팅이나 이런 바느질에서는 엄청나게 막 정밀하게 바느질을 하거든요.
네.
여기 옆에 시접도 너덜너덜하지 않게 하고 뭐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실도 보이지 않게 하고. 그런데 이거는 visible mending이라고 해요. visible은 눈에 보이도록 mending, 수선하다. 그러니까 바늘땀이 보일수록 괜찮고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삐뚤빼뚤하고 뭐 늘어지고 이렇게 좀 너덜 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 바늘 실 이 여기 바깥에 나오게 하려는 그런 뜻이거든요. 딱 이 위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막 이리저리 가로지르면서 이렇게 침범해서 응? 선생님 온돌방 모르는 세대 아닌가? 그러실 것 같은데. 아, 봤어요?
근데 옛날에 집에서 우리 진짜 아궁이 불을 떼서 먹지만
아, 진짜? 아. <laughs> 그러니까 아랫목 있고 음목 있고 이런 거 뭐,
알아요. 그래서 옛날에 저 어릴 때도 이불 속에다가 밥 넣어놓고 따뜻하잖아요.
아, 그랬구나. 아, 맞아요, 맞아요. 담요 이렇게 다리 뻗고 앉아가지고 맞아요.
네, 두꺼운 거.
소년중앙 봤어요. 잘 안 나오죠, 실이?
한 명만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
그렇기만은 아니에요. 살짝만 뜨면 잘하시네.
그냥 막.
그냥 막.
어, 다 들려요? 좀 노래를 키울까?
네. <laughs> 흥얼거려요.
아, 진짜 주말 같지 않은.
춥진 않으세요?
네.
괜찮으세요?
나만
그래요? 여기가 폭풍이 심해서.
보세요. 얘가 이로 통과하는데 그냥 쭉 통과해버리면 천이 짜지질 않아요. 쭉 통과가 아니고 처음에는 바늘이 위로, 이 가로 실의 위로, 그 다음에는 아래로, 그 다음에는 위로, 아래로, 위로, 위아래, 위아래 이렇게 타고 넘어가서 이렇게 한 줄을 세로 줄을 만든 거예요.
바늘 머리로 들어가요.
들어가고 있잖아요. 이제 위로, 아래로, 위로. 그러니까 서로 엇갈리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위는 아래, 위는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이거 위에 있어.
그렇죠. 그래도 실 위에 있으니까.